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두 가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사람인 우리의 영역과 하나님의 영역이 다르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우리의 영역과 하나님의 영역이 다르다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지만 우리가 넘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넘지 말아야 되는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은 무엇인가? 사람을 높이고 낮추는 것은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입니다. 여러분, 어떤 한 사람을 높이 드시고 때로는 낮추시는 것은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이라는 것을 오늘 주님이 설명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을 알아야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에 있는 그 일에 우리가 선을 넘어가서 내가 하려고 하면 항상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항상 이 부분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의 영역 밖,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으로 우리가 침범해 들어가기 시작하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내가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 해도 그것은 건강한 신앙생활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열심히 하나님 앞에 섬기고 봉사하고 열심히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한다 하면서도 스스로를 높이기 시작할 때 그것은 문제가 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애쓰고 힘쓰고 집중해야 되는 우리의 영역의 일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제자를 향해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집중해서 추구해야 할 너희 영역의 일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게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섬기는 일이다. 그것이 우리가 계속 생각하고 집중해서 나가야 될 우리의 영역의 일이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모든 사람의 종이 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나누어서 내가 섬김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고 오늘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세상은 선택적인 섬김을 해요. 내가 어떤 사람을 섬기고 어떤 사람을 배척할 것인가. 근데 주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이고 이것이 영적인 건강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예수님을 주로 삼는 사람들이 가는 길이에요. 주님이 나를 지금도 섬겨주고 계시고 오늘도 그 예수님이 나를 붙잡아주고 나를 섬겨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 힘으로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 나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섬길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